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신궁입니다.
오늘은 어떤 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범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 서른네 살 병인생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서른네 살 병인생.
네, 네,
동쪽으로 가래요.
동쪽으로요.
네.
음,
갑자기 나오는 공수가 지금 동쪽으로 가라 그러거든요.
네,
동쪽으로 가면 길이 열린다 그러거든요.
네,
좋은 일을 지금 이쪽으로 가면 어, 귀인도 좀 만날 수가 있고, 뭐 움직일 직장이나 뭐 이렇게 음, 취업을 하려고 했던 분들이 있으면 한번 이쪽 방향이 뭐가 있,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이쪽 방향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네, 네,
어, 좀 이렇게 참고해서 방향을 좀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동쪽으로 가라 소리가 나오네요.
네,
어, 길이 열리, 길이 열린대요.
네,
어, 한번 가보세요. <laughs> 어, 믿자의 본전이니까.
네,
음, 한번 믿어보세요.
네, 네. 선생님 다음은 마흔여섯 세 갑인생.
마흔여섯 세 갑인생.
네,
이분들 사업이 꾸역꾸역 넘어간다 그러네.
네,
그래도 넘어가요.
음, 네,
어, 힘들게 넘어가도 뭐 그래도 뭐 생각만큼 아주 정말 힘들다 힘들다.
네,
어, 너무 힘들다. 그건 아니니까 그래도 꾸역꾸역 넘어는 간다 그러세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원래 지금 다 칠월 달엔 다 경기 안 좋아요.
네, 네,
음, 경기 안 좋지만 경기 안 좋아서 또 문 닫는 데도 많아요.
네,
장사하시던 분 문 닫는 데도 많고 사업을 접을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네,
근데 그래도 갑인생분들, 갑인생분들은 사업하신 분들 많이 있어 보이거든요, 지금.
네,
근데 사업이 그래도 꾸역꾸역 넘어간다 그래요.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게, 그러니까 이동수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지금도 이동수는 보여요. 칠월에도 이동수는 보이는데 칠월에 이동수가 좋지를 않아요.
아,
원래 제가 지난달에 유월에 이동수가 있었고 이, 이동을 하면 좋다고, 방향 잘 보고 가시면 좋다고 했거든요. 이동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네,
근데 그때 못 가셨던 분들이 계시면, 가신 분들은 잘 되셨지만 못 가신 분들 계시면 칠월에는 조금 네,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이동을 안 하시는 걸로. 네,
칠월에는 이동수가 있지만 그 이동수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편안한 자리로 가진 못할 것 같아요. 가서 우리 그런 동턴한다는 말 있잖아요.
네,
집을 잘못 이사 가거나 물건을 잘못 사거나 이랬을 때 동턴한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칠월에는 웬만하면 음, 이동하지 마시고 그냥 좀 넘겨보세요.
네,
한번. 일단은 칠월을 넘겨보세요. 어.
네.
그러시면 그냥, 그냥 꾸역꾸역 괜찮으실 거예요. 그냥 더 별다른 특별한 거 없이 그냥, 그냥 넘어가시기는 하실 것 같네요.
네. 네. 선생님, 다음은 쉰여덟 살 임인생 분들에 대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쉰여덟 살 임인생 이분들 제가 전화 점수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네.
제일 제가 방송 찍고 나서 상담 제일 많이 받은 게 이 임인생 분들이세요.
네.
그게 이제 로또 제가 행운의 기회가 있다고 그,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로또 내기도 잠깐 했던 것 같고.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전화 오셔갖고 전부 다 <laughs> 본인 로또 언제 번냐고 물어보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네. 아, 물어보시는 게 언제 맞냐고 말고, 아, 맞았다고 그런 전화는 없으셨어요?
그리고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맞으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그랬어요.
네.
<laughs> 전화 인사드리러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분도 계셨는데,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이제 지난달에 이제 연애 이렇게 바깥에 이제 연인을 많이 둔다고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었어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조금, 어, 옆에 계신 분들은 좀 이해를 좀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상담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어떻게 새로운 인연이 또 들어온대.
네. 또 들어와요?
응.
매달 들어오시면은 곤란한데.
어떡하지? 아니요. 근데 그게 매달 들어오는 게 아니라 새로운 인연이 이렇게 바, 바꿔지나 봐.
아, 바뀐다고요?
예.
아, 네.
인연법이 바뀐다고요.
아, 인연법이 바뀐다고요?
예. 그래서 음, 새로운 인연, 인연법으로 갈아타실 건가 본데?
아,
어우, 이분들은 진짜 끊이지 않나 봐.
어, 큰일이네.
어떡하지? 음, 이게 좋다고 해야 돼요? 나쁘다고 그래야 돼요?
본인한테는 좋을 수 있겠지만, 뭐, 가정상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예. 아, 씨, 혼자이신 분들이 그랬으면 참 좋겠다.
혼자 있으신 분들.
혼자이신 분들한테 인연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 들어왔으면.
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온대요.
네,
음. 아우, 욕심 좀 그만 부리지.
네,
이게 얻으셨거든요?
네,
받았는데 벌었어.
네,
근데 만족이 안 되네?
네,
욕심을 조금 너무 과하게 가지시나 봐.
음,
인연도 들어 새로운 이- 여자, 여, 그 인연도 그렇지만 재물로 금전적인 걸로 얘도
네, 네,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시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요, 베풀어야 채워지는 법이거든요.
네, 네,
우리 물잔에 물을 담으려고 해도 물이 비어 있어야 물잔이 담아지거든요.
네.
잔이 채워진단 말이에요. 재물을, 금전을 채우려면 비워야 돼요.
네. 네.
근데 비우질 못하고 자꾸 채우려고 하면 넘쳐버린단 말이에요.
네.
욕심은 가하면 해가 돼요.
네.
좀 욕심을 조금 버리시고 좀 많이 좀 베푸셨으면 좋겠어.
네. 네.
가족이 됐든 주변인이 됐든 좀 베풀면 그만큼 또 채워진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
어, 베풀고 나서 버리고 나서 새로운 그릇을 다시 사세요.
네. 네.
그럼 더 많은 걸 채워지겠죠.
네.
음, 좀 채울 수 있는 그런 한 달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음.
선생님 다음은 일흔 살 경인생 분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칠십 세 경인생 분들.
네.
땅이 보이고 산이 보이고 뭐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일이 있다 그러시네요.
네. 매매운이 있으신가 보네요.
음, 뭐 매매인지 무슨 음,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이 있다 그래요.
문서운. 네.
네, 뭐 사인할 일이 있고 막 그러시다 그래요.
네.
어, 근데 사인할 때 조심하라 그래요. 잘못 사인하실 수도 있다 그래요.
네. 네.
어, 이게 무슨 뜻인지 다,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어, 잘못된 문서에 사인할 수 있는 수도 생겨요.
네.
근데 좋은 편이거든요. 매매 운, 음, 문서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뭔가 들어오기는 들어오는 운이에요.
네. 네.
근데 잘 잡으시란 말씀이거든요.
네.
어, 좀 이렇게 이분들 주소 같은 거,
네.
주소 같은 거 이렇게 만약 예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매매를 하려거나 이동을 하려고 할 때, 어, 사인을 뭐 주소 같은 거 나오 있잖아요.
네.
그런 거 한번 갖고 와 보세요.
네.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알려드릴게요.
네.
봐드릴 수 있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사인을 좀 잘하라 그러세요.
네.
음. 음. 혈압도 아유, 뒷목 잡을 일이 좀 있다 그러시거든요.
네.
혈압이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아.
네.
건강상으로 지금. 그러니까 좀 건강도 조금 유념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좀 연세가 있으시니까 칠십 세면 어, 연세가 좀 있으시니까 특히 혈압 조심하라 그러시네요.
네. 네.
뒷목 잡을 일 있다 그래요.
아,
어, 너무 신경 예민하게 쓰시지 말고 좀 편안하게 음, 그렇게 좀 보내주시면 좋겠네요.
네. 네. 날도 더워졌으니까 그런 건강 관리도 잘 하시고 좋은 문서운 잘 잡으시면 되겠네요.
네. 네. 음, 잘 잡으면 되죠.
네.
어, 분명히 들어오는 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잘 잡으시면 돼요.
네.
사인할 때 꼭 꼼꼼하게 잘 체크하시고, 우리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음, 계약서 쓸 때 미처 자기가 확인하지 못해서 나중에 그걸로 인해서 진짜 문제가 되는 일들도 있거든요.
네.
제가 그런 경우도 보기도 하고.
네. 네. 흔, 흔하게 있는 일이죠.
그러니까 좀, 네, 있는 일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일들 좀 막아가시라는 얘기예요, 지금.
네.
어, 그러니까 좀 잘 꼼꼼히 좀 살펴보시고 잘, 음, 사인하세요.
네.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